돌하. 오늘은 완전 재밌는 새 어비스 던전 카양겔에서 가장 악명 높은 보스로 소문나 있는 우리 라버지 라우리엘을 상대할 때 홀리나이트 운영 팁을 공유해보려 합니다. 각성 물약을 먹고 입장한 기준 처음 시작하면 라우리엘 뒤쪽으로 달린 후 공증, 피증만 넣어줍니다. 아이덴티티는 잠시 아껴주시는데 라우리엘이 거울 패턴을 시전할 때가 딜러들의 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때 아덴까지 키고 풀 버프로 딜을 몰아줬더니 바로 도망가는 라우리엘.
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.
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. 저 결정체에서 뭔가
다른 파티원이 거울 패턴 어그로 중이라면 첫 번째 각성기를 이때 써줍니다. 빵빵한 쉴드를 가지고 좀 더 자신감 있게 라우리엘의 광선을 유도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이 패턴 때 홀리나이트는 절대로 저 날아다니는 낫에 맞아서는 안됩니다. 신성한 보호의 쉴드, 천상의 축복 피해 감소 20%, 신의 율법의 쉴드와 피해 감소 70%. 어차피 피해 감소는 제일 높은 수치인 70%만 적용되긴 하지만 셋 중에 하나가 못 들어갈지도 모르는 것을 감안했고 두 명 이상이 저 패턴에 걸리게 되었을 때 한 명한테는 신의 율법을 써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써주는 게 베스트입니다. 다른 스킬은 못 써줘도 신의 율법은 꼭 써주시면 좋습니다만 신의 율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최소한 원거리에서 신성한 보호나 천상의 축복이라도 걸어줍니다.
정의 집행을 채용하는 이유입니다. 이 패턴이 나오면 딜러들은 모두 패턴을 무시하고 빡딜을 하기로 사전에 협의하고 한 명만 화염 수류탄을 들고 갑니다. 홀리나이트는 무조건 모든 투사체를 피해서 실드로 받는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정의 집행을 사용해 광역으로 속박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. 금강선 디렉터님의 마지막 컨텐츠 카양겔. 딜러뿐만 아니라 서포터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컨텐츠였기 때문에 슈퍼 세이브를 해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때로는 군단장 레이드보다 재밌기도 했는데요. 서포터 입장에서도 앞으로의 전투 컨텐츠들을 기대하게 만들었던 카양겔. 여기까지 라우리엘을 상대할 때의 홀리나이트 팁이었습니다. 혹시 우리 홀리 형제 자매님들의 또 다른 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. 돌빠이.
굴복하라, 눈먼 자들이여.